조건이야.
네가 여기서 직접 일하는 거면 생각해볼게.
일?
오늘도 재밌는 드라마 한 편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ENA 월화 드라마 당신의 맛이라는 드라마인데요. 당신의 맛은 고풍스러운 한옥이 떠오르는 전주라는 매력적인 도시를 배경으로 벌어지는 레시피 사냥꾼 한범우와 전주에서 식당을 운영 중인 똥꼬집 셰프 모연주의 성장 로맨스 드라마입니다. 1, 2화 리뷰와 함께 이 드라마는 어떤 점에 주목을 해야 할지, 그리고 놓칠 수 없는 힐링 포인트까지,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대형 식품기업 한상의 후계자 한범우는 파인다이닝 레스토랑 모토를 운영 중인 레시피 사냥꾼인데, 전주에서 간판 없는 원테이블 식당 정제를 운영하는 모연주를 만나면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한범우는 형 한선우와 기업 한상의 후계자 자리를 두고 경쟁을 하는 사이인데요. 어머니이자 한상의 회장이 3스타를 받아오는 사람에게 이 기업을 물려주겠다고 선언을 합니다. 한범우의 주특기, 정말 괜찮은 음식이 있으면 그 음식점에 찾아가서 그 레시피를 돈을 주고 사옵니다. 그리고 그 레시피로 자신의 메뉴로 만드는 거죠. 이번에도 역시 그런 방식으로 모토의 새 메뉴를 개발을 했는데, 새 메뉴 런칭 하루를 앞둔 날 메뉴와 비슷한 음식이 전주 파인다이닝에서 먼저 발표한 사실을 알고 곧장 그곳으로 달려갑니다. 이때 모연주를 만나게 됩니다. 재료부터 시작해서 음식에 진심인 셰프 모연주, 이 둘의 케미가 만남에서부터 시작되는데요. 이때 강하늘 배우의 능청스러운 코미디 연기가 정말 재밌습니다. 고민시 배우의 차가운 이미지에 대비되는 구수한 사투리도 좋고요. 사실 이 사투리에 대한 이야기가 많긴 하지만 그 논란을 잠재울 정도로 이 둘의 케미는 정말 좋습니다. 그러던 중 형 한선우의 모함으로 일단 범우는 모토의 대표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고, 다시 기사회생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모연주의 레시피를 가지고 오는 겁니다. 정제의 경영 위기를 기회로 생각한 범우는 일단 모연주와 협업 관계를 맺습니다. 그러나 모연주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재료만은 국산을 고집하고 음식에 있어서는 원리 원칙을 절대 굽히지 않는 셰프 모연주, 실리주의 범우와 사사건건 부딪히게 됩니다. 둘은 서로에게 원하는 것이 있죠. 모연주는 식당을 계속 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고, 한범우는 모연주의 레시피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 둘은 불편한 동거가 시작이 되는데요. 이 둘의 티키타카가 정말 재밌습니다. 그리고 음식에 진심인 셰프 모연주의 과거가 살짝씩 나오는데, 어쩌다가 전주에 이 보이지 않은 곳에 식당을 오픈했는지 그 이야기도 조금씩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국밥집 에이스 직원 진명숙, 김신록 배우님이 하시고요. 국밥집 아들 춘승, 그리고 한범우의 사업적 라이벌로 등장하는 강렬한 악역 윤서영. 자, 이 배우는 서동주의 여친으로 나왔었죠. 손한영께서 악역으로 변신한 배우의 연기도 좀 기대가 됩니다. 힐링 포인트 말씀드릴게요. 이 드라마는 오프닝부터 힐링입니다. 미니어처의 애니메이션을 결합시킨 독특한 스타일. 도입부부터 보는데 힐링이 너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리 로맨스 코미디답게 요리가 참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리틀 포레스트, 오늘은 좀 매울지도 몰라 등등 음식에 진심인 드라마는 우리에게 늘 힐링을 선사했죠. 이번 드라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모연주가 요리로 사람들의 마음을 여는 장면은 감동 그 자체입니다. 한상을 이어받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한범우, 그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도 모연주의 요리에 대한 진심이겠죠. 뭔가 골똘히 생각만 해야 하는 일상을 보내다가 아무 생각 없이 웃으며 볼 수 있는 것이 이 드라마의 매력이죠. 무거운 갈등 없이 유쾌하고 설레는 스토리가 스트레스를 날려주더라고요. 재미와 힐링까지 두 마리 토끼 모두 잡을 것 같은 드라마 당신의 맛, 다음 주가 기대됩니다.
어, 코에 뭐가 든 거야?
지금까지 Story Lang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